반갑습니다, 여러분. 집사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이제 고물상에서 일어났던 황당한 사건들 top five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냥 라디오 듣는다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고물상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 있고 겪고 있는 이야기들도 있는데 한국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는 어떤 사고가 나는지 그리고 어떤 황당한 일이 있는지 대한민국부터 뭐 다른 나라들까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미국 아리조나, 애리조나에서 있던 일인데요. 이천십오 년에 미국의 한 고물상에서 금속을 자르던 근로자가 있었나 봐요. 이천십오 년에 미국의 아리조나의 한 고물상에서 금속을 자르던 근로자는 갑자기 일어난 거대한 폭발로 그 자리에서 숨졌다고 합니다. 현장을 조사를 했는데요. 이제 잘라내던 금속은 미국 항공기에 사용하는 오백 파운드 폭탄이라고 합니다. 어디서 유입된 건지 이제 실탄이 고물에 섞여 들어왔던 거죠. 그래서 그거를 자르다가 엄청난 폭발로 사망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폭발한 다음에 이제 경찰과 폭발물 처리반 투입이 돼가지고 추가 폭탄을 수색을 했지만 아무도 어떻게 살아있는 폭탄이 고철더미에 들어왔는지는 밝혀, 밝혀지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고물상에서 이런 군용 폭탄이 들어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겠죠. 이게 미국은 아무래도 총기가 합법이, 합법화된 나라다 보니까 실탄들도 많이 들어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폭탄이, 그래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아니, 아무리 그 폭탄이라도 딱 보면은 폭탄처럼 생긴 게 보이지 않나요? 야, 이게 제가 좀 더 찾아보고 있는데요. 그냥 여러분 폭탄이라고 생각하면은 항공기에 다는 폭탄이라고 하는데 그냥 딱 그렇게 날개에 달린 폭탄처럼 생겼습니다. 정말 아쉬운 일이네요. 이거는 어떻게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폭탄과 비슷한 게 이제 보인다면은 바로바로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어디였지? 대포, 대포알이었나? 그 탱크에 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누가 제가 물건을 가지고 오신 게 아니고 봤어요. 자기가 샀다고. 수류탄이었나? 아무튼 그런 모형 같은 거를 사가지고 그 골동품 같은 거 수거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 구매하시는 분들. 그런 거 구매하시는 분이 이제 그런 군사 비슷한 물건을 구매했다가 경찰서를 가게 되신 그런 이야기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토니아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천구백구십사 년 에스토니아의 탐미쿠라는 곳이 있나 봐요. 세 형제가 숲속의 울타리를 넘어서 핵 폐기물 보관소로 들어갔답니다. 왜 들어갔냐? 이제 그 친구들은 금속을 훔쳐가지고 팔 생각이었대요. 그런데 핵 폐기물 보관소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 안에 위험한 물질이 있다는 거는 안내문은 보지 못했는데 핵 폐기물 <laughs> 보관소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은 금속을 들고 갔는데 원통형의 금속이었대요. 주머니에 넣고 집에 가져갔는데 그 안에는 세슘 일삼칠 방사선원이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그 이게 사천 라트라고 하는데 이게 단위가 엄청 높은 건가 봐요. 사천 라트에 달하는 방사선을 받아서 십이 일 만에 사망에 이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가족과 애완견도 피폭이 됐다 그래요. 그래서 집안에 있는 개도 하늘나라를 가게 되고요. 개부, 개부의 손에 화상이 생기면서 비로소 이제 방사능 노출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탄미쿠 핵폐기물 절도 사건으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아니 고철을 훔치는 거는 이해가 가는데 어떻게 핵폐기물 보관소로 갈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야, 제가 좀 더 찾아보고 있는데 이 얘기가 골 때립니다. 진짜 딱 딱 이제 창고에 진입을 했어요. 삼형제가, 삼형제가 울타리에 들어가가지고 작은 창고에 지역을 했습니다. 창고에 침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하로 들어가서 계단이 있는데, 아, 이 형제는 핵폐기물 저장시설이라는 걸 몰랐다 그래요. 근데 표지판이 있었는데 다른 곳에 울타리를 넘어왔기 때문에 그걸 보지 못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형제 중에 한 명인 이반이 드럼통에 떨어져서 압사부상을 입었습니다. 드럼통이 떨어진 거예요, 가다가. 그래서 드럼통에 맞아가지고 압사부상을 입었어요. 그리고 이제 형제는 주머니 속에 금속 조각을 몇 개 넣고 나중에 돌아올 계획으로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압사 부상을 당한 이반이 그 드럼통에 의해서 깨진 용기에서 방출된 강력한 방사능 물질인 걸 모르고 금속 실린더를 주머니 속에 넣었다 그럽니다. 야, 그러니까 드럼통이 어떤 용기를 깼는데 떨어져서 거기에 들어있던 방사성 물질을 그게 방사능 물질인지 모르고 주머니에 넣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세상에 나오기 굉장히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그 어떻게 이런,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지 조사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계속 말을 안 했대요. 왜냐면은 이 형제들이 이 침입 사실을 인정하기를 꺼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아니 이게 어차피 차를 가져갈 것도 아니고 그냥 울타리를 넘어가지고 갔으면은 어차피 손에서 들고 있는 거, 아니 한 명당 백 킬로그램씩을 들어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뭘 훔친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십 킬로그램만 들고 가도 사람 헛것게 걸어가지고 큰일 날 것 같은데 그거를 고작 실린더 하나 훔치려고 이렇게 한다는 게 좀 저로서는 이해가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절도 사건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거는 뭐 외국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든 이제 고철이나 뭐 비철들 그런 것들 절도하는 사건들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방사능 이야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번에는 태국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천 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태국의 사뭇프라칸이라고 있는 태국의 사뭇프라칸 지역인데요. 이제 재활용을 하던 이제 폐품 수집가죠. 폐품 수집가들이 쓰레기장에서 커다란 금속 원통을 또 발견을 했답니다. 실린더를 발견을 했나봐요. 이제 병원에서 쓰던 방사선 치료기기였다고 합니다. 자, 이제 그들은 이것을 이제 고물상으로 가져와서 해체를 했고 고물상 직원까지 합세해서 이제 금속을 다 뜯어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안에는 강력한 방사능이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이제 구토를 하고 화상을 입고 피폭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열 명이 입원을 하고 세 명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사건 후에 태국 당국은 방사성 물질 관리에 큰 허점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게 절대 들어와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물건을 좀 받다 보면은 좀 꼬름해 보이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드럼통 같은 거. 드럼통 같은 거는 이제 거기 이제 그 위험 요소들이 있다고 거기에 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물상에서는 이제 드럼통을 다 따가지고 이제 그 저희가 그 보관을 하는데 쓰기 때문에 이게 불이 닿는 경우도 있, 단 말이죠. 이제 산소로 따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제 열이 받았을 때 굉장한 유독가스 물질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저 같은 경우도 상당히 조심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드럼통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주정통을 받은 적이 있어요. 드럼통인데 그 안에 주정 원료가 담아져 있던 그런 통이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그 불은 안 됐습니다. 산소는 되지 않고 이제 드럼통 따는 철로 된 그 공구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따가지고 딱 다 땄는데 이게, 이게 뭔지 몰랐어요. 주정이 뭐야? 그래가지고 몰랐는데 냄새 한번 딱 맡고 거기서 바로 취해버렸습니다. 그 원료를 맡고 주정 냄새를 맡은 다음에 갑자기 기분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분 좋은 상태로 사무실에 들어가서 한 두 시간 정도를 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 위는 한국으로 갑니다. 이제 한국에 이천십사 년에 일어났던 아주 끔찍한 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경기도 동두천에서 고물상을 운영하던 오십오 세 박모 씨는 장애인과 알코올 의존증 환자들을 불려 모아서 칠 년 동안 노예처럼 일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금은 주지 않습니다. 임금은 당연히 주지 않고요. 막걸리와 간단한 끼니만 주고 폭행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이제 그들을 승합차에 태워가지고, 이제 그들을 승합차에 태워가지고 고의로 백사십 차례 넘게 교통사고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험금 약 사억 원을 챙겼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사고를 수상하게 여긴 보험회사 직원이 고발을 하면서 사건이 드러났습니다. 자, 저는 이거는 처음 보는 사건인데, 와, 이거는, 야, 장애인과 의존증 환자를 학대하고 임금을 빼앗은 혐의, 그리고 오십오 세 박모 씨와 박 씨의 스물한 살 아들 등 열두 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합니다. 이 관련된 사람만 열두 명이 된다고 하네요. 넘, 넘는 거죠. 그리고 이 피해자 두 명뿐만이 아니라 폐지를 수거하는 업자 여덟 명도 사실상 노예처럼 부리면서 임금 대신 그냥 간단한 끼니만 주고 막걸리만 주고 일을 시킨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이게 보험 사기까지 이게 쳤다는 그런 게, 야, 이거 정말 나쁜 사람이네. 이러면, 이러면 안 됩니다. 한 십 년도 더 된 일이긴 한데요. 그래도, 아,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저는 이런 사건이 있는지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하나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의 이번에도 방사능 사고예요. 고이아니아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이고요. 이제 방치된 병원에, 여기도 병원이에요. 방사능 치료기기를 이제 그 안에 있는 구리나 철로 팔려고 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이분이 방사능 캡슐을 발견하게 돼요. 이제 방사능 캡슐을 발견해서 아, 이거 돈 좀 되겠다 라고 판단을 한 다음에 근처 고물상에 팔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고물상 주인은 캡슐 안에서 이제 파란빛이 나오는 걸 보고 친구들이랑 가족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나눠줬다고 합니다. 아, 이거 그 빛나는 가루는 실, 실제로 이제 세슘 일삼, 세슘 일삼칠 이라는 위험한 방사능 물질이었고 네 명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백사십구 명이 오염되는 대형 참사로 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세계 최악의 방사능 오염 사고 중 하나로 뽑힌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대박이네요. 방사능 캡슐이 그 한, 한두 개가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병균 옮기듯이 그 방사능을 전부 다 피폭이 된 거예요. 야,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이게 방사능이 피폭되게 되면 굉장히 그 사람들이 할 일이 엄청 많아집니다. 일단 여러 주택부터 이제 다 철거를 해야 되고요. 그, 그 도시를 아예 봉쇄를 해야 됩니다. 방사능이 일단 비닐봉지로 다 물건들을 다 싸고요. 제염을 하고 폐기물로 처리를 하고, 이 폐기물 처리하는 것도 쉽지가 않겠죠. 다 긁어내고 다 닦아내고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아쉬운 얘기지만 그 사망자들도 단순히 땅에 묻기가 힘들어요. 그 땅 자체가 이제 방사능에 피폭이 돼버리면 그것도 이제 나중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일이 또 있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실 만한 좀 재밌는 이야기. 자, 이번에도 경기도로 갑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 정도에, 이제 제가 지금 뉴스를 보면서 하고 있는데 이천십사 년 뉴스도 있고 십오 년 뉴스도 있어요. 이제 그 경기도 양주시에서 주물공장을 운영하던 이모 씨와 고물상 또 이모 씨가 만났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아마 뭐 술 한잔 하셨나 봐요. 소주 한 잔씩 하시면서 고물상 이 씨가 옛날 십 원짜리 동전을 모아서 녹이자, 그리고 팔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십 원짜리 동전은 난방용 동파이프와 재질이 같다고 합니다. 옛날, 옛날 십 원짜리. 근데 이거는 좀 아닌 얘기 같아요. 동파이프는 동파이프인데, 이 동전은 자, 황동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구리와 아연으로 이루어진 황동인데, 이거를 녹여가지고 제조업체에다 팔면은 이제 십 원짜리 한 개로 삼십 원, 사십 원을 벌 수 있다는 게 고물상 이 씨의 얘기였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두 사람은 처음이 아니라 지난해에도 십 원짜리를 녹여서 이제 판 전력이 있습니다. 구리값이 한창 비쌀 때 십 원짜리 한 천백만 개를 녹여가지고 팔아서 십일억을 챙겼다가 양주경찰서에 붙잡혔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불법입니다. 동전을 녹여가지고 팔 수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주물공장 사장인 이 씨는 감옥에서 사 개월을 보냈고, 고물상 이 씨는 징역 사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또 다시 이제 범행을 하기로 기회, 계획을 한 거죠. 그리고 일단 여기서 한 명이 더 붙습니다. 이제 오십 대에 한 분이 계신데 이분을 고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대형마트인데 여기 은행이 마-, 십 원짜리 동전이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은행한테 전화를 해서 이제 은행한테 전화를 해서 여기 대형마트인데 십 원짜리 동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 은행에 가서 지폐를 내밀고 이제 동전으로 바꿔오죠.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십 원짜리도 좀 최근에 나온 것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도 다 옛날 걸로 바꿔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십 원짜리를 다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옛날, 이 옛날 십 원짜리를 개당 십오 원에 고물상한테 팝니다. 지금 이제 세 명이 있는 거예요. 이제 수집책이 십 원짜리를 고물상에 가져가서 십 원짜리 한 개당 십오 원에 팝니다. 그리고 그 고물상은 주물공장에 십구 원에 팝니다. 이제 사 원을 남겨 먹는 거죠. 한 개당. 그러면 이제 주물공장에 있는 이 씨는 동전 한 육백만 개 정도를 녹엽니다. 녹이면은 이제 황동이 나오겠죠. 이제 황동을 넣어서 자, 이렇게 놓인, 자, 이렇게 녹인 황동 덩어리 이십사 톤을 만듭니다. 이십사 톤. 십 원짜리, 이, 십 원짜리를 다 녹여서 이십사 톤을 만들어서 동파이프 업체에다가 이억 원에 팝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 사람이 챙긴 이익은 일억 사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일억 사천만 원. 자, 이들이 잡힌 경로는 은행원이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너무 수상하잖아요. 십 원짜리를 너무 많이 받고 가니까 은행원이 제보를 해버립니다. 꼬리가 잡혔고요. 바로 불구속 입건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직까지 녹이지 않고 있던 옛날 십 원짜리 오십만 개도 압수를 합니다. 자, 지금은 동전을 녹여 팔 경우에 이제 육 개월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이게 돈을 만드는데 오히려 돈이 더 드는 거죠. 이제 십 원짜리를 만드는데 십, 십 원에 그 십 원 만드는 값이 더 비싸서 아마 지금은 스테인리스를 섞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백 원이나 오백 원짜리랑 뭐 그런 것들도 이제 황동이 아니라 황동, 황동은 좀 줄이고 스테인리스 비율이 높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구리를 굉장히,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구리를 그 용광로에 녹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컨텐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댓글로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동전을 녹이면 어떻게 되나요? 동전 녹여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잡혀가요, 정말로. 그리고 요, 요새는 이렇게 옛날 십 원짜리를 찾아볼 수가 없을 거예요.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야, 근데 이거는 정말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골 때리, 골 때리네요, 정말로. 자, 이렇게 고물상에서 전 세계에 있었던 황당한 사건들을 또 알아봤는데요. 이제 이렇게 좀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는 컨텐츠도 한 번씩 해볼까 합니다. 고물상에 있었던 사건들도 알려드리고 자원에 관한 재밌는 이야기들, 그런 것들도 한 번씩 좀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다 해봤고요. 혹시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겪으신 고물상에서 있었던 그 재밌는 추억이라든지 아니면 황당한 일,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아마 제보 메일을 하나 남겨놓겠습니다. 그 메일을 남겨놓을 테니까요. 아마 거기로 보내주시면은 만약에 사연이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가 쌓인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신 사연으로 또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가지고 또 이런 정보도 공유를 하고 재밌었던 일들도 공유를 하면서 이제 서로 재밌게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시간이 돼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거는 일하면서 들으시는 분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일들 또 모아가지고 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연을 댓글로 적어주셔도 돼요. 그렇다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